자, 육 년 만에 중국을 방문한 김정은 위원장, 베이징에서 쉰네 시간 역대 가장 긴 방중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벌써부터 중국 전승절 외교 효과를 톡톡하게 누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북중 정상회담 이후에 단독으로 만찬을 하는 특급 대우를 받았고요. 북한 내부에선 전승절 외교를 치적 삼아서 대대적인 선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모습 먼저 보시죠.
很高兴啊，时隔六年，再次与金正恩总书记同志会晤。两国都是共产党领导的社会主义国家，有共同的理想信念和奋斗目标。
전례 없이 큰 규모로 성대하게 성공적으로 진행됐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동지들이 그 축제이자 바로 우리의 경사입니다. 육 년 만에 창석이 동지를 만나뵙게 된 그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중국을 방문하면서 눈에 띄게도 중국이 더 몰라보게 변모되고 발전된 것을 깊이 느끼면서 세상이 변해도 조중 양국 인민의 그 친선의 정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됐습니다.
자, 오늘 한국일보에서는 중국 전승절 팔십 주년의 최대 승자는 김정은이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아주 남는 장사를 한 것 같은데 방중 성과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김정은 위원장이 남는 장사한 것도 맞지만 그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시진핑 주석이죠.
네.
어, 시진핑 주석이 미국에 대항하는 이른바 반미 연대의 어떤 수장격 뭐 이런 거를 상징적으로 전 세계에 공표한 자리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네요.
전승절 팔십 주년 이 행사를 주관하고 사실은 김정은 위원장을 저렇게 대접하면서 띄워준 것도 이 시진핑의 외교 전략이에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서로 그러니까 북한과 중국의 그 입장이 맞아떨어졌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자, 이번 기회에 이제 김정은 위원장은 이른바 정상 국가로서 전 세계에 뭔가 북한의 모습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데 저는 일정 부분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정상 국가가 되려면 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 있어요.
네.
뭐 세습 체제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관한 국제적인 시선 뭐 이런 것도 다 의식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런 문제, 그 저게 이제 결국은 핵 보유국으로서의 어떤 대접 뭐 이런 거를 이제 이번에 과시한 걸로 보이긴 하는데, 그러나 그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어떤 북한의 경제적 어려움 뭐 이런 것들을 탈피하지 않고 그 러시아의 뭐 러시아와의 군사적 관계 그 뭐 도모한다든가 아니면 중국과의 뭐 경제적 관계를 회복한다고 해서 과연 북한 주민들의 그 어려움을 김정은 위원장이 해결할 수 있느냐?
음.
저는 그런 문제에 봉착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새로운 그 어떤 국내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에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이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